사백십칠 번. 자, 실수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 B는 A 플러스 C고요. 이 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라고 하는 문제입니다. 어, 이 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려면 어떻게 판별식을 사용해야겠지. 근데 에이비씨가 뭔지 하나도 몰랐는데 어떻게 판별해? 해볼게. 요거 가지고 할 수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 판별식이 뭐야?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죠. 얘만 가지고 판별하면 되는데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어. 그런데 B가 A 플러스 C래요. 그래서 B 대신에 어떻게 해요? A 플러스 C를 한번 넣어봤어요. 이렇게? 그랬더니 전개를 하면 이거죠? 그러면 동량끼리 계산을 해서 이게 되죠? 그러면 잘 보면 얘는 뭐예요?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죠. 자, 실수예요, 에이비씨가. 여러분, 실수를요. 얘 실수의 실수죠. 실수를 제곱을 하면 절대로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. 그쵸? 만약에 A랑 C가 같다면 영은 될 수 있겠죠. 이해돼? 그러니까 얘가 절대 음수가 될 수가 없어. 실수기 때문에. 그럼 얘는 무조건 영 이상이야. 판별식이 영 이상이야. 이 근은 뭐라고요? 그냥 실근이겠죠. 이게 서로 다른 건 아니죠? 영보다 크다만 있는 게 아니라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거 아니고요. 그냥 실근. 답은 일 번.